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또다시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 됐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 했지만 좀 더 잤고 게으름과 싸우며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점을 먹고 뉴스를 시청하고 이렇게 다이어리를 폈습니다. 오늘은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글도 좀 쓰고 주짓수로 하루 일과가 끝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일, 내가 해야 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자금적인 여유에 대해서 매일, 매회 끊임없이 고민을 하는데 생각이 계속 유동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에만 집중하고 싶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자금적인 여유가 필요하고, 그러면은 자금적인 여유를 얻기 위해서 뭔가를 또 해야 되고 고민하고, 그쵸. 하나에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병행해야 하거나 하나에 집중했다가 다른 집중으로 옮겨가는 것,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든 잘 되겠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 Who is the best? I'm the best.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 TVN 마블 자격증. 나는 나를 지배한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불로소득 100만원을 향해 화이팅!